오늘의 주제는 홍삼의 주요 효능입니다. 1. 면역력 강화. 홍삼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다양한 연구에서 홍삼이 면역세포의 활동을 촉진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2. 피로 회복 및 에너지 증진. 홍삼은 피로를 줄이고 에너지를 증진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. 이는 특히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. 3. 스트레스 완화. 홍삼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 피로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홍삼의 아답토젠 ADAPTOGEN 특성 때문입니다. 4. 혈액순환 개선. 홍삼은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혈관 건강을 증진시킵니다. 이는 혈압을 조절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5. 항산화 작용. 홍삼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6. 인지기능 개선. 홍삼은 인지기능을 향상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특히 노화로 인한 인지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유용합니다. 7. 항염 작용. 홍삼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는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의 증상을 완화하는 데 유익할 수 있습니다. 8. 혈당 조절. 홍삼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유용할 수 있습니다. 9. 호르몬 균형. 홍삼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특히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유익할 수 있습니다. 10. 성기능 개선. 홍삼은 성기능을 향상시키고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성적 건강을 증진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